바닷가의 작은 마을 미나토 마을. 제작진은 먼저 마을을 둘러보았다. 한때 고양이들로 넘쳐났던 이 마을에서 이제 고양이를 발견하기란 쉽지 않았다. 이 마을 골목 곳곳엔 그물망으로 된 쓰레기통이 놓여 있다. 이곳에 생활 쓰레기와 음식물 쓰레기를 보관한다. 고양이들의 접근을 완전 차단시킨 것이다.
개체수가요, 먹이 환경이 좋아지면서 꾸준히 늘어났다가 먹이 환경이 나빠진다고 그럴까, 이제 어느 정점에 달하면 갑자기 줄어들어요. 뚝 떨어지는 그런 현상을 나타내거든요. 그게 이제 자연 생태계에서 나타나는 현상들이.
마을 이장일을 보며 삭 보호 운동을 하는 노다 씨. 노다 씨는 직접 주민들을 찾아다니며 음식물 쓰레기를 쓰레기통에 버리도록 알렸다.
生ゴミをあえてるといろいろなって、こう捨てんようになったやろ。うん。あ れでやっぱだいぶ減ったよ な。
처음엔 주민들의 반발도 있었다.
こうゴミ箱やなんかな い時か。
음식물을 썩혀 퇴비로도 사용이 가능했기 때문이었다.
ない 時はやっぱものすごい多かったよな。餌が多いけん。生ゴミの管理がなかった頃はですね、あの野良猫はとにかく多くてですね。でやっぱり役、役所の方にやっぱ苦情の電話よく行ってました。役場はですね、あのまあ、猫に関してのですね、取り締まりの基準がないいうことでですね、やっぱ手を招いていたですよ。
あ、それで？
それでやっぱりあの一番の解決策がやっぱり生ゴミ、餌と餌をあの供給しないいうことかなというようなことでですね。各家庭がやっぱその意識が高くなったみたいですよ。
이제 마을 주민들은 음식물을 쓰레기통에 넣는 것이 생활화됐다. 먹이가 급격히 줄어든 들고양이는 번식 속도가 조절됐고 지금은 가끔 눈에 띌 정도가 됐다.
昔はそのあの海にの近くに住んでた人なんかは海にこう生ゴミとかね捨ててたけど、やっぱり今はあのなんか海を汚したらいけないとかそういう問題もあって、あの捨てなくなったから、そのその辺の下の猫なんかはいなくなったとは思うけどね。